안녕하세요, 숲엔이에요. 오늘의 햇살이는 바로바로 밤이와 율무예요. 오늘 밤이랑 율무랑 어떤 활동을 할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행복, 감사하는 마음이라는 꽃말을 가진 민들레, 사랑의 즐거움이란 꽃말을 가진 철쭉, 봄색시 당신께 나의 모든 것을 드립니다 라는 꽃말을 가진 냉이꽃, 단정한 사랑, 노력이라는 꽃말을 가진 조팝나무꽃. 먼저 민들레를 이용해 강아지 화관을 만들어 볼게요. 머리를 따는 방법으로 민들레를 이용해 화관을 만들어 볼 거예요. 따내려가면서 민들레꽃과 냉이꽃을 하나씩 추가해 주세요. 민들레 냉이 화관을 완성했어요. 마스크를 재활용하여 철쭉 강아지 화관을 만들어 볼게요. 이 과정이 궁금하시면 마스크 와이어를 재활용하여 자연물 토퍼를 만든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와이어 부분에 붙인 양면 테이프를 뒤로 넘겨서 붙여주어요. 앞쪽에 있는 양면 테이프에는 철쭉을 붙여주어요. 안쪽 양면 테이프에는 나뭇잎을 붙여주어요. 철쭉 미니 화관을 완성했어요. 밤이와 율무가 이렇게 귀엽고 예쁘게 사랑스럽게 앉아 있어요.
오늘 만든 철쭉 화관을 한번 써볼게요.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리네요. 밤이는 민들레 화관도 써보았어요. 너무 아름다운 공주님이에요. 이 풀을 이용해서 끈을 만들어 줄게요. 율무에게 끈을 만들어 화관을 씌워주니 더 안정감 있고 예쁘게 잘 어울리네요. 밤이와 율무가 상큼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어요. 화관을 쓰고 꽃미모 발산하고 있는 밤이와 유리의 모습을 잠시 감상해 보아요. 이번에는 미니 조팝나무 화관을 만들어 볼게요. 밤이는 미니 화관을, 율무는 목걸이를 착용해 보았어요. 실룩실룩 귀여운 엉덩이. 뒷모습이 더욱 아름다운 율무와 밤이에요.
귀여운 밤이야 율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